우와, 진짜 반가워요, 박사님. 정말 너무너무 뵙고 싶었어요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당연하죠. 살면서 단 하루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. 그 끔찍했던 기억을 내가 어떻게 잊겠어요. 안 그래요? 그럼요. 저야말로 오랫동안 당신을 찾아다녔거든요. 근데 박사님 찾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방법을 바꾸기로 했어요. 약간의 위험 부담이 있지만 나한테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됐거든요. 맞아요. 딩, 동, 땡. 당신이 날 찾아오게 한 거야. 박사님이 이렇게 만드셨다면서요. 혹시라도 이대로 죽게 될까 봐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? 혼자 못 죽죠. 억울해서. 나 죽을 거면 당신들 싹 다 데려갈 거야.